안녕하십니까, BMW 임재민입니다. 옥상에서 간만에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어, 컨버터블 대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투 플러스 투 시트, 투 시트 로드스터 장단점 그리고 이제 특색 있는 점 말씀드릴 거고, 안내드릴 사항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오늘은 제가 엠포 컨버터블 지포 사십아이를 가져온 이유는 어, 고성능 차를 찍어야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가지고 온 거고, 사이공아이, 사사공아이, 지포 이공아이 상관없이 컨버터블에 대한 이 사 인 시트, 이 인 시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어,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신 덕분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M 세일즈 팀에 선발이 됐습니다. 저희 지점에서 M 퍼포먼스, M 차량의 판매량을 제가 또 어쩌다 보니 일 등을 해가지고 선발이 됐기 때문에 요거와 관련해서도 제가 한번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하려고 구상 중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요 엠포 컨버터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구상을 피디님이랑 한 삼 일 전에 이미 다 짜놨는데, 어제 제가 이제 엠포 컨버터블을 출고드린 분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 좋은데 top 오픈을 겨울 동안 별로 안 했다. 왜냐면 시월에 출고하셨거든요. 날이 추워지니까 오픈할 일이 없었고 생각보다 하드하고 이게 내가 효율성이 맞나 싶어서 다시 생각이 든다라고 하셨는데, 제가 딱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이제 삼월이 옵니다. 벚꽃을 한번 보시고 <laughs> top 열고 벚꽃길 드라이브 한번 하시고 결정하시죠 라고 말씀드렸더니, 내가 그 생각을 못했구나. 그래, 타보고 얘기할게. 근데 저는 장담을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시승차로 컨버터블 있을 때 제가 실제로 타고 가봤을 때 top을 열고 달리는 그 주행 질감이 전 말도 안 됐다고 전 느끼기 때문에 분명히 만족하실 거여서, 그분께서도 삼월, 사월, 오월 컨버터블 오픈하고 벚꽃길 드라이브 다녀오시고 다시 얘기하자고 하셨어요. <laughs> 분명히 정리 안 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요 사 인 시트, 이 인 시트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지금 아마 피디님이 막 링크 중간중간 올리실 거고 제원표 올리실 건데, 사이공아이, 사사공아이, 엠포 컨버터블 제원표, 제가 출고한 영상, 그 다음에 지포 이공아이, 지포 엠사공아이 제원표, 제가 출고한 영상들, 쇼츠들 다 올려주실 거니까 그 부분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특장점만 위주로 말씀드리면, 지포 보시면 많이들 아시는 그 디자인들, long nose, short deck. 코가 지금 보시는 엠포보다 훨씬 깁니다. 지금 엠포랑 코를 끝을 맞춰놨는데 지금 A필러 시작하는 부분이 보면 훨씬 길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날렵하고 납작하게 만들어 놓은 실루엣을 보실 수가 있고, 똑같이 문이 두 개인데 지금 보시면 문 길이도 이 인승 로드스터의 문 길이, 사 인승 컨버터블의 문 길이, 사 인승이 훨씬 더 깁니다. 상대적으로 뒷열이랑 차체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문 길이를 조금 더 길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 지금 지포 먼저 보여드리면 많이들 이제 찾아주시는 이 인승 로드스터, 주행에 정말 초점을 맞추고 이 개방감에 초점을 맞춘 디자인이 아닌가라고 하는 요 디자인인데, 의자 두 개가 끝이고, 사실은 이 차는 정말 저는 fun car, 왜냐면 저도 제 차 살 때 이 차를 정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 차는 정말 fun car로 타기 좋으실 거고, 보시다시피 운전자가 봄, 가을 또는 여름에 탈 때는 그냥 타면 됩니다. 근데 겨울이다. 제가 일부러 패딩을 입고 왔는데 겨울이 되면 예, 혼자 탈 때 기준으로 옷 던져놓고 타면 됩니다. 옷 던져놓고 타면 재밌게 탈 수 있고, 정말 이 개방감 하나만으로 그냥 끝을 보는 차량인데, 그리고 지포의 특징, 컵홀더도 예, 혼자 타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없습니다. 뒤에 클러치나 이런 거 넣어놓고 뭐 여기다 수납 공간도 있고 하니까 혼자 타거나 할 땐 상관이 없어요. 겨울에 이 인이다. 이 옷은 트렁크로 가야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인승 로드스터의 제일 단점 중에 하나예요. 저희 차량 뭐 브랜드 이런 걸 떠나서 무조건 다 좋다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겨울철에 유일하게 로드스터의 단점으로 꼽는 게 요거. 요 옷을 두 명이 타면 둘 데가 없어요. 무조건 트렁크에 넣어야 되는데 트렁크에 뭐 짐도 당연히 넣어야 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옷 떨어지는 거 싫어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앉았을 때 시트를 그냥 제 차 운전하듯이 맞추면 네, 뒤에 공간이 생각보다 여유가 생깁니다. 이 상태에서 장거리 cruising을 떠났다가 뭐 두 시간 운전하고 휴게소에 들렸다. 뭐 많이들 좁다고 하시는데 또 이 정도 하고 쉬면은 뭐 어느 정도 쉴 수 있지 않나. 지금 다리도 이렇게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쉬고 다시 출발할 때 이렇게 등받이 올려서 출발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희 브랜드로만 얘기를 했을 때 지포 같은 경우에는 목에서 에어스카프가 안 나옵니다. 바람이 나오는 구멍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로지 이 히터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에 의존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 있고, 사실 창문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바람이 많이 들이치진 않습니다. 왜냐? 공기는 뒤로 날아갈 거고, 지포의 또 장점은 wind deflector가 이렇게 손대지 않아도 항상 달려있기 때문에 진짜 이 머리 위로만 스쳐 지나갈 뿐이지 절대 이 안으로 공기가 와류가 치거나 들어와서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저희 시승차 제가 타고 다녔을 때. 저는 이제 반대로 투 플러스 투 시트, 제가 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 넘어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투 플러스 투 시트 탄다! 예, 이게 있습니다. 던지면 됩니다. 던지시고 <laughs> 탔을 때도 사실 지포 대비해서도 시트를 제가 이렇게 평소대로 맞추고 운전을 하다가 뒤로 눕는다.
생각보다 많이, 훨씬 많이 누울 수 있다. 끝까지 의자도 뺄 수 있고, 요 차이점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머리 그림에서 바람이 나온다라고. M 마크 바로 밑에 뜨거운 바람이 살살 들어옵니다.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에어스카프 켜놓고 히터 풀로 당겨 놓으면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용적인 측면에선 투 플러스 투가 맞다고 봐요. 뒷자리에 사람이 탈 수 있냐? 탈 수 있어요. 딱 요 정도 타면은 무릎이 닫혀. 제 몸에 맞췄으니까 백팔십오 다리 길이에 맞췄기 때문에 닿는데, 어지간하게 세팅해 놓으면 닿지는 않을 거고, 저도 만약에 뒤에 누굴 태우면 땡기면 그만이니까 불편하진 않을 거고, 내릴 때도 바로 내릴 수가 있고요. 이게 폼이 아닙니다. 저희는 실제로 앉을 수가 있고, 컵홀더도 있고, 벨트도 있고, 스피커도 있고, 아이스픽스까지 다 있습니다. 이거 다 실제예요. 이건 저희는 폼이 아닙니다. 그리고 옆에 작은 수납 공간까지 다 있고, 저희 지점 직원 중에 저거 타는 사람, 이거 타는 사람 있어요. 들어보면 진짜 솔로 라이프입니다. 완전 혼자 그냥 자기만 타요. 아무도 누구 태울 수도 없어요. 애초에 조수석이 자기 짐으로 가득한데, 이 차는 뒤를 잘 써요. 생각보다 짐 다 뒤에다 놓고 조수석에 사람 많이 태우거든요. 저도 얻어 타봤고, 엔진을 떠나서 실용적으로 갈 거면 투 플러스 투 시트, 나는 그냥 진짜 fun car 그러면은 투 시트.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어, 저 차는 좀 아찔합니다. 아, 이러다가 근데 좀만 더 돌리면 아찔하고 재밌겠다가 나오고, 사 인승은 조금은 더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안정적이고 효율성이니까 조금 더 엔진을 높여주면 조금 더 재밌게 탈 수 있고, 그래서 제가 내년에 엠포 컨버터블로 기변하려고 <laughs> 준비 중입니다. 창문 이렇게 올려놓으면 바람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다만 로드스터와 다르게 wind deflector를 여기 안에 들어있는, 지금 보시면 이게 wind deflector인데 요걸 빼서 상시 저 구멍에 맞춰서 껴줘야 됩니다. 봄, 여름, 가을이다. 그러면 전 여기다 항상 끼고 다니시길 추천드립니다. wind deflector 딱 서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 사실 짐 뒤로 던지실 때도 타서 던지기 충분한데, 이제 겨울에 겨울에는 떼시길 추천드립니다. 사실상 겨울에는 top도 오픈을 많이 안 하실 거고, 타고 내릴 때 이게 편해야 되거든요. 트렁크 안에 이 열 시트를 접어주는 폴딩 버튼이 있거든요. 얘를 당겨주면 여기 숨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를 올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온 거를 앞으로 잠깐 빼놓고 다시 닫죠. 네, 다시 닫고 여기 펼쳐서 요대로 설치가 될 거예요. 근데 펼쳐놓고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또 해봤죠. 일단 닫고 접은 다음에 설치 끝입니다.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뭐냐, 봄, 여름, 가을에 탔을 때 지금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저 이게 진짜 멋있다고 봐요. 요거 하나만으로 색다른 디자인이고 순정이 멋있다고 봅니다. 그 투명한 이 막 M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싸제품 멋있고 막 불 나오고 하면 화려하긴 한데, 그 튜닝의 끝은 순정이 아닌가.
트렁크는 열어놨는데 지금 보시면 어, 자동은 아닌데 반자동 느낌? 쇼바가 있어서 내릴 때 네, 약간 반자동 느낌이고, 솔직히 이 인승 로드스터라 지금 옆에 엠포 찍어주시면 여기서 짧아요, 확실히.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더 짜릿하고 재밌는데 이게 짧기 때문에 안에가 그렇게 깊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와 똑같아요. 안에도 실용성이 조금은 떨어지지만 트렁크도 좀 떨어집니다. 대신에 네, 스키스루가 있습니다. 아까 안쪽에서 제가 열었던 것과 연결이 돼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스크린 같은 거 가실 때 간단하게 드라이버나 아이언 정도는 넣어 주실 수가 있고, 생각보다 그래도 위에서 아래로 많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적재를 높이 할 수는 있지만 길게는 못 들어가고 그냥 뭐 옷 넣고 가방 넣고 정도? 작게나마 공간이 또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이인승은 정말 실용성이 아니라 재미, 낭만, 낭만을 위한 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디자인 보시면 프레스한 느낌이라서 많이 납작하게 만들어 놓은 느낌을 보실 수가 있고, 바로 엠포로 넘어가면 엠포는 상대적으로 어쨌든 삼 시리즈, 사 시리즈와 같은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다만 위가 낮을 뿐이죠. 지금 요거는 제가 좀 이따 탑을 닫고 보여드릴 건데, 가드 같은 경우에 탑을 닫아 놓으면 눌러버려서 안을 더 넓게 쓰실 수가 있고, 열어놓으면 여기가 한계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져보면은 그 탑이 있는데 여기가 한계선입니다. 이 이상으로는 짐을 쌓으면 안 되는 부분이고, 깊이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네. 저기 만져지는 게 wind deflector예요. 아까 제가 직접 해야 된다는 그 wind deflector. 조금 더 깊게, 그리고 아무래도 짐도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는 사 인승 컨버터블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탑을 닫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탑 닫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엔진도 시원시원합니다. 로드스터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덮개가 안 열리고 그냥 탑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이런 식입니다. 왔다가 들어갔다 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이게 달릴 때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뭐 주행하면서 된다, 뭐 개폐가 된다 라고 하는데 저는 별로 추천 안 드립니다. 이게 어쨌든 부품들이 맞물려서 움직이는 건데 이게 달리면서 바람 맞고 하면 유격 생기고 이격 생길 게 뻔하거든요. 될 수 있으면 서서 하시고, 달리다가 말도 안 되는 좋은 풍경을 봤다, 좀 빠지셔서 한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로 <laughs> 천천히 하시는 게 잡소리를 막아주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이 컨버터블들에 대해서 잡소리를 많이 걱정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 날 수가 없어요. 뭐 이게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심지어 붙어 있고 썬루프가 있는 제 차도 썬루프 먼지 끼고 하면은 소리 나고 다시 세차해서 먼지 빼야 소리 안 나고, 이거 되게 잡소리 문의 많이 주시잖아요. 열고 닫을 때 속도라든지 정차해서 닫는다든지 이렇게 해주시면 조금 관리가 좋지 않을까 싶고, 다시 한번 여는 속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많은 영상에서 십몇 초, 십몇 초 하는데 저는 뭐 그런 표현으로는 하고 싶지 않고요. 그냥 내비게이션에다가 지도 찍는 정도 시간이지 않나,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인승 닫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보시다시피 뚜껑이 한번 열려야 됩니다. 여기서 일단 시간을 잡아먹고 가는 거죠. 보시다시피 탑도 길고요. 뒤에 트렁크 윗부분도 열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시간이 조금은 더 들긴 합니다. 다만 닫았을 때도 확실히 개방감이 지금 머리 공간 남는 걸 봤을 때는 사 인승이 훨씬 유리하게 보고, 저는 요, 요 쪽창이 좀 멋있지 않나. 예, 이 상어 지느러미, 예, 요것만 또 따로 할 수 있다는 게 멋있지 않나. 예, 요 트렁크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가드 그림에도 있는데 요거 저 처음에 보고 이해 못했거든요. 그냥 밀면 돼요. 이만큼 그냥 진짜 삼 시리즈, 사 시리즈처럼 쓰시는 거예요. 쓸 만큼 쓰시고 짐 넣으시고 다 썼다 이렇게 하면 다시 탑 열고, 이렇게 해놓으면 탑이 안 열립니다, 어차피. 그래서 이렇게 하고 탑 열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차량 설명 처음으로 안 해봤고요. 시트에 관한 설명만 해봤습니다. 심지어 오늘 엠포 컨버터블 브루클린의 오렌지 시트 시월에 계약하시고 다섯 달 만에 <laughs> 출고하시는 분을 한 시에 잠시 뒤에 인도를 드릴 겁니다. 그것도 당연히 쇼츠로 제가 올릴 거고, 많이들 또 궁금해 하시는 게 또 하나가 있는 게, 창문 열고 탑 열고 다 좋다, 근데 신호대기 때 민망하지 않겠냐, 특히 버스 옆에 서면 위에서 다 쳐다보는데. 글쎄요, 애초에 그런 거 걱정하실 분들은 컨버터블 안 보시더라고요. 저도 사실 저희 브랜드를 떠나서 컨버터블이나 이런 거 옆에 있거나 마주치잖아요. 저는 요거부터 해주거든요. 멋있고 사실 낭만 있고 로망이고, 특히 제가 최근에 진짜 좀 멋있었던 게 백발의 중년 노신사 졌는데 지포 이거 눈 동글동글하고 막 안테나 서 있고 그거 타신 분 마주쳐가지고 한번 해드렸더니 너무 고맙다고, 약간 그런 게 진짜 낭만이지 않나. 그래서 저도 백발 노신사가 되면 그땐 전기차겠지만 탑이 열리는 <laughs> 차를 조금 하나 구입을 해서 좀 재밌게 즐기면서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지금 제가 영상 찍은 요 두 차량은 전시 차량입니다. 오시면 보실 수 있어요. 탑 여는 거 해보실 수 있고 주행을 못할 뿐이지 다 즐겨보실 수 있는데, 아시겠지만 전시 차량이 어디까지나 판매 차량이기 때문에 판매가 끝나면 오셔도 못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연락을 주셔서 언제 갈 건데 전시차가 있는지, 없다면 뭐 언제 들어오는지 요런 거를 한번 저랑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엠포의 주행 질감이 궁금하다. 네, 저기 있습니다. 엠포 쿠페가 멋진 엉덩이와 카본 루프를 빛내고 있는데 오십시오. 삼일절 연휴 삼 일 동안에도 제 차량을 타보고 지금 진행을 하시려는 분들이 꽤 계세요. 제 차량으로 삼사공 아이 질감 한번 보시고 공간감 보시고 진행하겠다고 연락 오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냥 편하게, 제 영상에서 매번 얘기했지만 차가 전시된 카페 가듯이 그냥 놀러 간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놀러 오셔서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도움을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제가 조만간 좋은 소식과 함께 큰 이벤트를 하나 준비할 겁니다. 그 전에 제가 그 재뻘티비 채널 나가서 이벤트를 한번 했더니 니 채널이나 챙기라 그러는 저희 직원들의 <laughs> 피드백이 너무 많았어요. 그때 한번 했다가 저희 예, 직원들이 니 채널에서도 안 하는 걸 남의 채널 가서 하면 어떡하냐라고 해서 제 채널에서 한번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딱 요 뚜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 두 대 한번 보여드려 가져왔고, 근데 할인 얘기 또 안 하면 안 되니까 할인 되게 많이 됩니다. <laughs> 저도 타 딜러사 동기들이 있잖아요. 다 찾아보면 모르겠어요. 저희 딜러사가 지금 엠포 컨버터블, 지포 엠사십 이 컨버터블 두 대의 프로모션이 굉장히 세거든요. 어디 가서도 안 지더라고요. 오늘 출고 드리는 분도 그렇고 지난달 출고 드리는 분도 그렇고, 어, 편하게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